피해자랑 합의하는 것도 본인이 직접 연락하면은 피해자에게 2차 피해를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서 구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피의자의 변호인이 피해자 측과 소통하는 것이 원칙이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과 함께하는 여러분의 인생 변호사 검사 출신 이고은 변호사입니다. 벌써 2월인데 봄이 오기는 오는 건지 아직도 너무 춥습니다. 여러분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는요, 성범죄 사건에 대해서 무조건 합의해야 되냐, 합의해야 유리하냐 이걸 살펴봤는데, 합의한다고 하면 언제, 어떻게 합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피해자 측이랑 합의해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으신 경우에는요, 그럼 언제 합의를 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본인이 혐의를 다 인정하시는 경우에는 최대한 신속하게 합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가 요즘에 코로나라서 법원에서 사전구속영장 발부는 굉장히 지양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범죄에 대해서 아동학대, 마약 사건에 대해서는 구속영장 발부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혐의를 인정하든지 부인하든지 하더라도 피해자 측에서 합의가 안 된 상황에서 피해자가 계속해서 엄벌 탄원서가 제출되고 한다라고 하면 경찰이나 검사 입장에서는 사전 구속영장 신청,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만약에 혐의를 인정해요. 그리고 피해자한테 진정으로 사과하고 합의하고 싶은데 갑자기 예상치 않게 구속이 돼버리면 본인이 다니던 직장도 다닐 수가 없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본인 사업도 하실 수가 없으니까 합의금 마련에 굉장히 난항을 겪으시고, 또 수사 과정이나 재판 과정을 준비하는데도 불구속 상태에서 준비하시니까 훨씬 더 유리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전 구속영장 신청이나 청구의 가능성도 줄이려고 한다면 가급적 조기에 피해자와 합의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법원에서 언제 구속영장이 발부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첫 번째, 주거가 부정하거나, 두 번째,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거나, 세 번째, 도망할 염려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러한 구속사유 중에 하나가 피해자나 참고인을 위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에 구속영장 발부될 수 있거든요. 가해자가 자꾸 피해자한테 연락을 해요. 그게 합의를 종용하는 거든 빨리 취하라고 압박하는 거든 어떤 형태로든 자꾸 연락을 취하면 피해자 수사기관에 알리죠. 이 사람이 자꾸 연락해서 저 너무 괴로워요, 어떻게 좀 해주세요라고 하면 그게 다 경찰이든 검사든 수사보고서의 형태로 피해자에 대한 위해 우려에 대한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넣어요. 그럼 나중에 영장담당 판사가 그 기록 속에서 아, 피해자한테 자꾸 연락하네, 피해자가 이렇게 탄원서를 썼네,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속영장 발부 가능성이 있고, 또 합의를 계속해서 푸시하면서 연락을 하면은 피해자의 말도요, 하나의 인적 증거예요. 모든 게 CCTV나 계좌 내역처럼 물적 증거만 증거가 아니라 참고인의 말, 피해자의 말이 다 인적 증거이기 때문에 피해자랑 합의를 종용을 해서 피해자의 말을 번복시키려는, 그러니까 인적 증거 자체를 인멸하려는 우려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말 말 그대로 직접적인 구속사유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들은 좀 참고하셔서 피해자뿐만 아니라 피해자에게 유리한 말을 해주고 사건 당시에 같이 있었던 피해자 친구들한테도 연락해서 어떤 진술 번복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회유하거나 이런 거는 절대적으로 지양하셔야 되고, 그런 자료는 다 수사기관에서 확보 가능하니까요. 꼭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의해야 돼요? 라는 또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성범죄 사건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 가해자와 가해자 가족들이 피해자에게 직접 연락하시는 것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게 구속사유가 될 수 있어요. 제 의뢰인들 중에서도 제가 꼭 하지 말라고 하는데 연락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피의자는 안 하는데 그 어머님이 너무 애달파가지고 피해자 직장 가서 기다리고 한 번만 우리 아들 용서해줘라 하시고 그래서 구속되세요. 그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제가 성범죄 사건은 변호인 선임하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피해자랑 합의하는 것도 본인이 직접 연락하면은 피해자에게 2차 피해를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봐서 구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피의자의 변호인이 피해자 측과 소통하는 것이 원칙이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피해자랑 합의하는 거에 있어서도 변호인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성범죄 피해자들 중에는요, 국선 변호인이 선정되는 경우도 있고 사선 변호인 선임하시는 경우도 좀 많으세요. 이제 그러다 보면은 피해자가 자신의 변호사를 통해서 의사를 전달하시는 분도 있지만 가끔은 이 가해자를 변호하는 변호사가 가짜 변호사라는 걸 아시면 그냥 저한테 바로 전화하시기도 하거든요. 무슨 무슨 사건의 고소인인데 변호사님이랑 통화하고 싶어요. 그래서 전화 오시는 경우가 꽤나 많아요. 그러면은 그때 그렇게 범죄 저질렀던 그 피해자 입장이 어때요? 이제 물어보세요. 일단은 저희가 혐의 다 인정하고 있고 제가 너무 죄송하다라는 사과 의사를 대신, 그러니까 저는 사자의 역할인 거죠. 전달드리고 얼마나 반성하고 있는지 서면으로 이제 의뢰인분들한테 준비시켜서 제가 보내드리고, 그분이 왜 힘든지, 제가 상대편 변호사인데도 저한테 막 우시면서 본인 힘든 점 말씀하시거든요. 들어드리고 공감해드리고 하면 처음에는 저 절대 합의 안 해요 하시는 분들도 마음을 바꿔서 변호사님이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위로가 되고 그쪽이 그렇게 반성한다라고 하면은 한번 합의 의사 있는 쪽으로 생각해 볼게요 하시면서 합의까지 이룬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변호사가 각 피해자들마다 아, 이 피해자에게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부드럽고 이 피해자에게는 이렇게 대응하는 것이 좋고 하는 또 노하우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성범죄를 많이 다뤄본 변호인을 통해서 합의를 하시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절대 본인이나 본인의 가족이 피해자의 주거지나 직장으로 찾아가거나 핸드폰 이용해서 연락하시는 거 정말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꼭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네, 오늘은 이제 합의를 한다라고 마음 먹었다면 언제 어떤 방식으로 이제 합의를 이끌어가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이제 되게 중요한 부분이요. 피해자한테 진정성 있는 사과를 먼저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피해자에게 감정적으로 먼저 용서를 구하시고 용서가 된 다음에 사실은 금전적인 부분을 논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가끔 이 전후를 좀 뒤바꿔서 오히려 피해자와의 관계가 악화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엔 반드시 피해자에게 진정성 있는 사과를 먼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